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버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레고사에서 두 번째 할인을 진행을 했는데요. 지난 할인은 인사이더스 회원 할인이고 기간이 7월 17일까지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두 번째 할인 제품이 공홈에 올라와서 빠르게 소식을 전해요. 할인 기간은 보이지 않는 걸 봐서 품절이 될 때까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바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팩맨 아케이드입니다. 저도 이 제품 할인할 때 구매해서 둘째에게 선물을 해주었는데요. 아주 재밌게 조립을 하더라고요. 아이들이나 어른들에게는 즐거운 조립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팩맨 게임을 저는 오락실에서 많이 해봤는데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중앙에 테크닉 브릭을 사용해서 팩맨의 움직임까지 구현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라이트도 들어와요. 제품의 bricks는 2651piece이고요. 가격은 25만 1930원입니다. 30% 할인이에요. 두 번째 제품은 랜드로버 디펜더 90입니다. 이 제품도 발매가 된 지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제 조금씩 단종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조립해 보신 분들은 모두 추천하는 제품이고 저도 가지고 있지만 아직 조립은 해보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에서 만번대 최초로 서스펜션이 들어갔던 걸로 기억나고 조향이 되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최근에 만번대에서 계속 클래식 시리즈로 발매가 되어서 이 제품 단종 전에 구매하셔서 최근에 제품과 함께 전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기믹이나 특징에 대해서는 이전에 키덜튜브님께서 잘 설명해 주셔서 구매 전에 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래요. 제품의 bricks는 2336piece이고요. 가격은 23만 9,925원입니다. 25% 할인이에요. 자, 세 번째 제품은 드림즈 제품의 녹터니아 성입니다. 이 제품은 성 세트를 돌릴 때마다 세 개의 다른 장소로 재탄생한다는 특징을 강조를 해주었는데요. 실제 애니메이션에서 봐왔던 모습과 아주 비슷하게 제품화가 되었어요. 그리고 대형 제품이기 때문에 다양한 디테일을 넣어주었는데 드림즈 제품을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번 할인할 때 구매하셔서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 포인트도 2배이기 때문에 30% 할인가에 또 18,000원 정도가 적립이 되고 3만원 정도 제품을 구매해서 21만원이 되면 29,900원의 풀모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잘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bricks는 1742piece이고요. 할인 가격은 18만 1,930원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8월에 사운드 웨이브가 발매가 되는데 트랜스포머 시리즈를 아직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범블비와 옵티머스 프라임을 할인가에 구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범블비는 인사이더 할인 제품에 있습니다. 저도 두 제품 모두 리뷰를 해봤는데요. 변신 로봇이라 내구성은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이 제품은 단독으로 구매하는 것보다 결국 이 제품도 범블비나 사운드 웨이브를 구매할 예정이신 분들에게는 좋은 것 같습니다. bricks는 1508piece이고요. 가격은 16만 7,930원이에요. 이 제품도 30% 할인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여행의 추억이에요. 이 제품도 우리나라에서 크게 인기가 없는 것 같은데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우선 바닥판은 지도를 만들어 놓고 one by one 원형 타일 브릭으로 여행을 간 곳에 붙여주는 방식인데요. 여기에 비행기나 마이크로 사이즈의 차량도 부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홀더가 있어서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을 디스플레이 할 수도 있어요. 바닥면의 지도는 이렇게 벽에 걸 수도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행 좋아하시는 가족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제품이 될 것 같네요. 제품의 bricks는 1231piece이고요. 가격은 13만 9,930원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디즈니 매직입니다. 이 제품은 온라인 스토어에서 계속 할인을 했지만 최근에는 많이 보이지 않았던 제품이었어요. 공홈에서는 할인폭이 적고요. 일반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30% 정도 할인을 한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은 구매하시기 전에 온라인 스토어와 꼭 비교해보셔서 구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다란 미키마우스와 그 아래 디즈니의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어서 아이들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죠. bricks는 1103piece이고요. 가격은 11만 9,920원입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빨간 런던 공중전화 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올해 단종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빨간 공중전화 박스가 참 예쁘기도 한데 발매 때 사이즈에 대해서 말이 많았습니다. 좀 더 작았으면 modular와 함께 두면 좋았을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이 제품은 책상에 놓고 휴대폰을 거치하거나 단독으로 전시를 해야 되는 제품 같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주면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을 텐데 애매한 사이즈 같기도 해요. bricks는 1460piece이고요. 가격은 11만 1930원입니다. 30% 할인이에요. 자, 여덟 번째 제품은 마블의 에이지 오브 울트론 제품입니다. 영화 인트로 장면을 제품으로 만들어 주었는데요. 발매 때도 엄청 비싸다는 말이 많았어요. 613piece에 15만원 정도니까 비싸긴 하죠. 이번에는 30% 할인가인 10만 4,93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마블 제품 컬렉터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마블 영화가 점점 인기가 떨어지는 것 같지만 레고의 제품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는 높아지겠죠. bricks는 613piece이고요. 가격은 10만 4,930원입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현대식 집입니다. 크리에이터 제품인데요. 미니 피규어 사이즈 제품이라 modular 디오라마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죠. 그리고 포인트도 2배 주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보통 크리에이터 모듈식 제품들은 반갈죽이라고 하는 오픈 형태의 집으로 만들어졌지만 세 가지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나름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액세서리들도 넣어줘서 지금 구매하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bricks는 939piece이고요. 가격은 10만 4,930원이에요. 열 번째 제품은 테크닉 제품의 헤비카고 스페이스십 LT81입니다. 이 제품을 저도 조립을 해봤지만 조립할 때는 좋은데요. 보관이 힘듭니다. 이런 제품들이 테크닉의 강점을 잘 나타내주고 있지만 또 사이즈 때문에 애매한 제품이기도 해요. 엄청 멋있는 디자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기 있는 차량도 아니라서 테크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구매하고 나서 계륵 같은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품의 bricks는 1365piece이고요. 가격은 10만 4,930원이에요. 11번째 제품은 베스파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오랫동안 판매를 하고 있네요. 저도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아직은 조립을 하지 않았어요. 30% 가격이면 온라인과 비슷하게 할인을 하고 있어서 온라인보다는 공홈에서 구매하시고 포인트까지 받으시면 거의 92,000원의 구매 가격입니다. 그리고 조립하고 나서 잘 보관하셨다가 혹시나 판매를 생각하실 때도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판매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계속 가지고 가면 좋겠지만 판매까지 고민을 해보신다면 이 제품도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bricks는 1107piece이고요. 가격은 97,930원이에요.
자, 12번째 제품은 가와사키 닌자 H2R입니다. 이 제품 정말 괜찮은 제품이에요. 조립도 만족스럽고 전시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구매를 한다면 공홈보다는 온라인 쇼핑몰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는 25%나 30% 정도 할인을 하고요. 30%도 넘게 할인하는 곳도 간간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공홈에서는 패스하시길 바랍니다. 제품의 브릭수는 643피스이고요. 가격은 91,920원이에요. 자, 13번째 제품은 패밀리 트리입니다. 이 제품도 이름처럼 사진들을 걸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인데요. 걸이용 브릭이 16개나 있어서 사진뿐만 아니라 다양한 액세서리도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무거운 건 브릭이 떨어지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사진이 없어도 단독으로 전시해도 충분히 좋은 제품인데 아쉬운 건 낙엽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브릭수는 1040피스이고요. 가격은 90,930원입니다. 30% 할인이에요. 자, 마지막 14번째 제품은 스피드 챔피언 페라리 F40입니다. 레고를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는 스챔으로 많이 입문을 하시던데 이번 할인가에 구매하셔서 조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은 잘 나왔습니다. F40의 실루엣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조립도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물론 프론트의 라이트 부분이나 rear windshield 쪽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지만 차량을 엄청 자세하게 보지 않는 이상 조립의 만족도는 높으실 겁니다. 제품은 20% 할인된 가격이지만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25%나 30% 정도 할인을 하니까 꼭 비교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래요. 자, 이렇게 해서 할인 제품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 말고 다른 제품도 많으니까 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홈페이지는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